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서모 씨의 탈영과 관련된 의혹들이 연일 봄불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고 나면 새로운 의혹들이 신문 일면을 장식합니다. 오늘은 추 장관이 직접 부대에 전화를 걸어 아들의 휴가 연장에 대해 민원을 했다는 내용과 무릎이 아파서 총 21개월의 군 복무 기간 중 무려 58일의 휴가를 썼던 서 씨가 현재 프로축구 전북 현대모터스에서 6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녀의 진학을 위해 표창장을 위조하고 인턴 증명서를 조작한 의혹을 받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부부와 어찌 그렇게 닮았는지요. 한편 오늘 뉴스에는 김대중 전 대통령과 이희호 여사의 아들인 김홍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현재 재산이 100억 원대 이상으로 추정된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김 의원은 평생 일정한 직업이 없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강남의 고가의 아파트를 두 채나 보유하고 예금은 14억 6천만 원이나 보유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새로운 계급의 출현을 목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념을 앞세운 새로운 기득권, 기생충 세력입니다. 타고난 신분 덕에 남들보다 적은 노력으로 승승장구하는 불공정에 관한 이야기는 유사 이래 언제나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과거에는 교육이라는 신분 상승의 사다리가 있었습니다. 머리가 좋고 성실하면 개천에서 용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새로운 계급, 즉 위선자들 또는 기생충으로 불리는 이 새로운 계급은 공공의대 같은 이상한 제도를 만들어서 이 신분 상승의 사다리를 걷어차 버립니다. 자신들만을 핵심 지배계층으로 구성해 가능하면 영원히 장기 집권을 꿈꾸는 것입니다. 코로나 계엄으로 중소상인들은 소리 없이 죽어나가는데 13세 이상 전 국민에게 통신비로 2만 원씩 주면서 대통령이 나서서 작은 위로이자 정성이라고 생색을 냅니다. 그러나 그 2만 원은 원래 국민이 낸 세금이 아니었던가요? 이들은 몇 푼 안 되는 현금 살포로 국민을 무기력하고 정부 의존적인 인간형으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마르크스의 후계자이자 러시아 공산혁명의 주역이었던 레닌은 중산층을 세금과 인플레이션의 맷돌로 으깨버려라. 더 이상 노력으로 계층 상승이 불가능한 사회를 만들어라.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또한 레닌은 중산층을 과도한 세금과 집값 상승으로 척살하고 다수의 빈민층들이 가진 자를 혐오하게 만들어 국가공권력 및 구호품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게 만들고 공산정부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게끔 조종하는 것이 공산당 정권 유지의 비결이라고 했습니다. 100여 년 전 레닌이 공산주의 정권 유지를 위해 제시한 전략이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그대로 재현되고 있는 것을 보면 소름이 끼칩니다.